기획행정위원회는 지난 삼월 이십일에 개최된 제삼백십오 회 임시회에서 허시영 의원이 대구광역시 예비군 훈련 지원 등에 관한 조례안을, 류종우 의원이 대구광역시 출자 출연기관 사이버 보안에 관한 조례안을, 손한국 의원이 대구광역시 시설공사 하자관리에 관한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허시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조례안은 예비군 훈련장 입소 편의를 위한 차량 운행 지원, 구군의 예비군 육성 지원 사업, 관내 예비군 육성을 위해 필요한 사항 지원, 예비군의 사기 진작 및 편의 지원을 위한 협력체계 구축 등을 주요 내용으로 담았습니다. 류종우 의원이 대표 발의한 조례안은 국가정보원의 사이버 안보 업무 규정 개정으로 사이버 보안 업무 대상이 되는 출자 출연기관의 범위를 규정하고 사이버 보안 업무와 관련한 대구시 출자 출연기관에 대한 대구시장의 지도 감독 권한을 부여하고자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손한국 의원이 대표 발의한 조례안은 시설공사 목적물의 담보책임 존속기간 중 하자검사 시 하자검사 조서 작성 및 하자관리 정보 시스템의 등록, 관계공무원 전문성 함양을 위한 교육, 하자검사 확인 및 지도 점검, 대구시가 관리하는 시설공사의 분야별 공사 내역과 하자검사 내역을 통계관리 및 매년 대구시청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